자, 안녕하세요. 예, 오늘 주께 찬송해 드럼으로 16강, 예, 16강입니다. 예, 14, 15강은 제 채널에 올렸던 파일을 올려드린 거 여러분 보셨죠? 예, 그거 잘 보시고 거기서 제가 뭐 이렇게 몇 가지 연습하라고 하시라고 부탁드린 거 그거 연습 반드시 해주시고요. 자, 오늘은 16강, 쉬우면서도 우리 아마추어 드럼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어려워하는 오늘 4분의 3박자, 8분의 9박자를 오늘 좀 하겠습니다. 4분의 3박자는 뭐 우리가 많이 뭐 가요도 그렇고 동요도 그렇고 우리 CCM도 그렇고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 8분의 9박자는 우리 찬송가에 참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죠? 자, 그래서 오늘은 그 4분의 3박자부터 해서 밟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4분의 3박자, 이제 저기 하자면 한 마디 안에 4분음표가 3개 있다는 거죠. 그죠? 1, 2, 3, 1, 2, 3, 1, 2, 3, 1, 2, 3 하는 거. 자, 그런데 이 하이햇은, 그러면 하이햇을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하이햇은 이때 8분음표로 쳐줍니다. 그러면 6개가 되겠죠. 그죠? 그렇다고 해서 이걸 4분의 6박자라고 부르면 안 됩니다, 여러분. 4분의 3박자입니다. 반드시. 4분의 3박자인데 하이햇은 한 마디에 6개가 들어간다라는 뜻입니다. 자, 한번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형식. 자, 첫 번째 형식인데 rim shot으로 하겠습니다. Rim shot으로. 자, 우리 흔히 자 보세요. 1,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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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렇게 됩니다. 그죠? 우리 이거 옛날에 뭐 학교 다닐 때 뭐 강약약, 중강약약 하면서 했던 거, 우리 그 리듬 합주라는 거 우리 했을 때 했던 거 그거예요. 4분의 3박자. 근데 이제 이건 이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우리 드럼에서는 4분의 3박자의 제일 첫 번째 one, one 하고요. 3, 3에 비트를 주는데 1의 베이스, 3의 snare rim shot을 줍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면 1, 1, 1, 1, 1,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드럼에서는 우리 첫 번째 형식으로서 쓰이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형식은 one의 베이스를 주고 2하고 3 사이에 한 번 더 베이스를 주고 3에 snare를 줍니다. 한번 해볼게요. 1, 1, 1, 1, 1. 이렇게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게 두 번째죠. 세 번째 패턴은 어떻게 되냐면, 세 번째 패턴은 이거를 두 박자를 묶어주는, 두 마디를 묶어주는데, one, 그 다음에 2하고 3 중간에 2하고 3 사이에 베이스 넣고요. 그 다음에는 3하고 그 다음 1, 그 다음 박자, 첫 박자 1 비트 들어갈 때 베이스를 줍니다. 들어가기 전에요. 예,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이거 한번 제가 해볼게요. 1, 2, 자, 이건 두 마디입니다. 1, 2, 3, 1, 2, 3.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좀 베이스가 좀 많아서 지저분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세 번째 형식으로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headshot을 사용할 때는 두 마디를 묶어서 하는데, 처음에 첫 마디에 one의 베이스를 줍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두 번째는 또 그러니까 1, 2, 3, 그 다음에 1에 다시 베이스를 주고 또 1, 다 1과 2 사이에 다시 베이스를 주고 그 다음에 3에 snare를 headshot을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1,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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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주기도 하고, 혹은 아, 아, 이렇게.
이렇게 매 마디마다 3의 snare를 주기도 하고, 아니면 첫 마디에는 1의 베이스만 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 시작하기 전에 전과 그 두 번째 마디 1에 베이스 주고, 그 다음에 2와 3, 그 3 시작하기 전에 베이스 주고 3에 snare 주고, 이렇게 가기도 합니다. 두 가지 패턴을 우리 4분의 3박자에서는 이렇게 사용합니다. 그리고 4분의 3박자는 빠른 리듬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fill-in은 단순하게 줍니다. 제가 한두 가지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fill-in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많이 줍니다. 물론 뭐 어떤 저기도 보니까 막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거는 좀 너무 그렇고요. 이게 4분의 3박자는 또 빠르거나 막 이렇게 어떤 경쾌하거나 아주 빠른 게 아니기 때문에 fill-in도 너무 그렇게 조잡하게 줄 필요는 없습니다. 예. 뭐 물론 당연히 여러분들 ride 치면서 연습하셔야 되고요. 그죠? ride 치면서 연습하셔야 되고요. 자, 이번에 이제 8분의 6박자, 아니, 8분의 9박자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8분의 9박자는 4분의 3박자보다도 사실은 더 느립니다. 더 느려요. 8분음표가 한 마디에 9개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딱딱딱딱딱딱딱딱딱. 자, 딱딱딱딱딱딱 이건데, 이게 이제 이게 8분음표라면은 딱딱딱딱딱딱딱딱딱 1, 2, 3, 1 E N 2 E N 3 E N 1 E N 2 E N 3 E N 이렇게 해서 한 마디에 8분음표를 9개를 배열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뭐 첫 번째 형식은 당연히 one bass에 one snare겠죠, 그죠? One bass 주고, 그 다음에 3에 snare 주고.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1, 2, 1, 2, 따라따, 1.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예. 그 다음에 뭐, 이것도 이제 같은 형식입니다. 두 번째 형식 같은 경우는 one에 베이스 드럼 들어가고, 그 다음에 거의 3에 인접한 부분에서 베이스 드럼이 한 번 더 들어가고, 그 다음에 snare 들어갑니다. 자, 한번 보시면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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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자, 제가 잠깐 실수를 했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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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자, 제가 아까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2에 하이햇을 조금 강세를 줘서 쳤습니다. 그죠? 1, 2, 1, 2, 3, 1, 2, 3, 1, 2. 그렇다고 뭐 세게 그렇게 너무 세게 치는 건 아니지만 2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하이햇을 약간 강세를 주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1, 1, 1, 1, 1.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똑같이 두 번째, 세 번째 패턴은 1 베이스, 그 다음에 2에 2하고 3 사이인데 3에 근접한 부분의 베이스, 그리고 다음 마디 1에 근접한 부분의 베이스, 그리고 1의 베이스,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요거 해보면, 자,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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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자, 여러분들 우리가 베이스가 동시에 두 개 있을 때, 그죠? 이럴 때는 자, 처음에 베이스는 조금 약하게 쳐주고요. 그 다음 따라 나오는 베이스를 좀 더 강하게 쳐줍니다. 그게 이제 하나의 어떤 맛을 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One, one, 둘, 셋, one, 둘, 셋, one, 이렇게. 예. 그래서 요런 그 느낌을 좀 살려주시면 여러분 훨씬 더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one, 이런 식으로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게 고스트 모션을 살짝 사용해도 됩니다. 자, 하이햇에서는요. 보세요. 자, one, 이렇게 되잖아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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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예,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뭐 고스트 모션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4분의 3박자는 4분의 3박자나 8분의 9박자는 얼추 여러분들이 그 예배 시간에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스트 모션은 제가 나중에 좀 한번 시간을 내서 정확하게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스트 모션을 많이 사용하는 리듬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고스트 모션은 다시 한번 나중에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4분의 3박자와 오늘 8분의 9박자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자, 이상입니다.